안녕하세요. 포토드론입니다. 오늘은 타임랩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타임랩스로 촬영을 한 후에 제가 붙이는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 그늘에 의해서 이 그림자도 지나갑니다. 꽃이 천천히 이렇게 피고 있죠. 그래서 이런 사진을 어떻게 찍는지, 촬영을 하는지, 어떻게 붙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것을 잠깐 보면 이 2시간 15분에 걸쳐서 2시간 15분에 걸쳐서 164장을 찍었습니다. 164장. 이런 걸 찍어 촬영을 하실 때는 삼각대를 고정하고 초점도 고정해야 되겠죠. 수동으로 매뉴얼에 놓고 그 대신에 노출은 오토가 좋습니다. 그 이유는 구름이라든가 나무 그늘에 의해서 노출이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노출은 오토로 하고 Time Lapse release를 가지고 30초 간격, 10초 간격, 1분 간격으로 계속 촬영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흘러가는 구름 같은 경우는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야생화 같은 경우는 바람이 불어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바람이 잠잠할 때마다 그냥 한 장씩 한 장씩 촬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때에 따라서는 10초, 때에 따라서는 30초, 1분, 2분 간격으로 이렇게 찍었습니다. 꼭 시간을 딱 정해서 촬영한 것은 아닙니다. 바람이 잠잠해지면 촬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진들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축소하면 좋습니다. 이게 지금부터는 동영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full HD 개념을 아셔야 되겠죠. Full HD는 가로가 1920에 세로가 1080으로 축소하면 됩니다. 비율로 보면 이것을 사이즈를 크기를 줄여야 되고 비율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164장을 언제나 작업을 다 하겠습니까? 힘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토샵에서는 액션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액션. 액션은 동일한 작업을 할 때 좋습니다. 동일한 작업을 할 때 한 장만 해서 액션 걸면 모든 작업은 컴퓨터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보면 액션이 여기 있습니다. 액션이 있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액션이 없으면 윈도우에 가서 액션을 체크하면 됩니다. 체크하면 체크했는 것은 밖에 나와 있고 체크 안 했는 것은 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필요로 하면 체크하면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두 가지를 꼭 해야 된다 그랬죠. 그럼 액션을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간단하니까 보십시오. 여기에 액션에서 여기 폴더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이것을 얼레지라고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얼레지, 오케이. 그러면 폴더 옆에 색종이 접어놓은 것 같은 거 클릭. 그러면 이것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축소를 해야 된다 그랬죠. 축소를 해야 되는데 굳이 축소 이름 안 하고 이름은 본인이 그냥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function key는 이 단축키입니다. 입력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만약에 F2가 있다면 F2가 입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12개를 가득 찼다. 또 단축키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Shift를 체크하면 됩니다. 또 가득 찼다. 컨트롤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포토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F3만 체크하고 레코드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레코드. 지금부터는 작업하는 내역이 동일한 작업이 돼야 됩니다. 동일한 작업. 동일한 작업일 경우에는 됩니다. 이 포토샵이 기록을 합니다. 이게 제가 작업하는 내역을 기록을 해요. 그러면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일단은 포맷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16대 9로, 16대 9가 full HD 포맷입니다. 16대 9로 포맷을 하고 16대 9로 trimming이 됐죠. 이러면 우리 full HD 비율입니다. 이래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축소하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에 가서 1920이죠. 1920으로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제 full HD 비율하고 똑같습니다. 크기도 똑같고 비율도 똑같고 이렇게 되면, 그럼 여기서 그냥 넘어가지 말고 이것이 색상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으니까 여기 개구리 눈 같은 거 있죠. Adjustment Layer입니다. Adjustment Layer 클릭을 하고 Saturation 색을 과감하게 주겠습니다. 좀 많이 준 듯한 기분이겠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 이 단풍색, 붉은색은 닦아낼 겁니다. 브러쉬로. 지금 이렇게 되면 여기 보면 흰색 마스크가 선택되어 있죠. 여기가 개구리 눈 같은 거 선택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 흰색 마스크, 흰색을 선택을 하고 하면 전경색이 바뀝니다. 이렇게 하면 바뀌죠. 검은색으로. 브러쉬는 전경색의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브러쉬. 전경색이 선택되었으면 이제 여기서 opacity는 약 한 50% 안 되게만 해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hardness는 또 50% 좋습니다. 100%면 너무 딱딱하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마스크는 마스크하고 여기 전경색은 반대로 가야 됩니다. 반대로. 지금 흰색 마스크니까 검은색을 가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단풍색을 닦아내면 됩니다. 이렇게 닦아내면 돼요.
그러면 채도를 좀 과감하게 넣었던 것이 표시가 덜 납니다. 이렇게. 이래야 이 꽃이 좀 화려하고 좀 이쁜 것 같아서 채도를 과감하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으면 sharpen을 좀 주겠습니다. Sharpen을 줄 때는 여기 아래에 백그라운드에 선택되어야 됩니다. Sharpen, 저는 Smart Sharpen을 주겠습니다. 됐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수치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조정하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다 됐죠. 다 좋습니다. 이제는 이 이미지 사이즈도 크기도 줄였고, 포맷도 맞췄고, 뭐 색상도 조정했고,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파일에 가서, Save As에 가서, 축소, 여기에 저장을, 여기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이 레이어를 화면이 벗어난 이 레이어를 하나 만드는 방법은 여기 상단에 여기 클릭을 하면 화면이 벗어나는데 요 아래 내려가면 뭐 flatten image 뭐 이래 있습니다. 네, 이상하게 화면이 다 벗어납니다. 여기서 하나 레이어에 가서 또 벗어납니다. 이 아래 가면 또 flatten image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토샵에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화면이 벗어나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컨트롤 Shift 영문 E를 하면 이 레이어가 합쳐집니다. 컨트롤 Shift 영문 E는 보이는 레이어가 다 합쳐지는 겁니다. 보이는 레이어가 다 합쳐지는 거. 그럼 합쳐졌죠, 이제? 합쳐졌기 때문에 파일에 가서 저장해야 됩니다. 저장, Save as 저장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 저장하지 말고 축소 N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 퀄리티는 이 10으로 하겠습니다. 용량을 굳이 이거는 뭐 크게 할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저장까지 다 됐습니다. 저장까지 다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액션을 스톱해야 되겠죠. 스톱. 스톱했습니다. 스톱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액션을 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액션. 자, 파일에 갑니다. 지금 액션을 여기 보면 얼레지 축소해가지고 크롭, 뭐 이미지 사이즈 쭉 내려가서 저장까지 있습니다. 저장까지 있으니까 파일에 가서 Automate 파노라마 합치는 데 있죠. 여기서 맨 아래 가면 Photo Merge 파노라마 합치는 거고, 저희들은 배치로 가겠습니다. 저는 배치로 가서 여기 이렇게 가면 지금 액션 만드는 것을 작업 명령을 내리는 걸 하는 겁니다. 전체 작업을 하는 거예요. 164장을. 그래서 이래 돼 있으면 여기는 불러오는 데입니다. 불러오는데 여기서 불러오면 되는데 지금은 한 개 앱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저장, 여기서는 폴더로 가야 됩니다. 폴더로 할 거니까 저장을 어디다 할 것인가. 저장도 찾으면 저장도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여기서 얼레지라는 폴더에서 불러와서 여기 저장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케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화면에 보면 이제 여기 계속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놔두면 됩니다. 그냥 놔두면 시간 되면 저절로 다 됩니다. 그래서 작업 내역을 이제 이게 축소 N에다가 저장된다 그랬죠. 그럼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벌써 3장이 들어왔죠. 이렇게. 이제 028이 들어왔으니까 029가 곧 들어오겠죠. 이렇게 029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놔두면 164장이 자동으로 됩니다. 아니면은 이걸 일일이 164장을 작업을, 만약에 164장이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뭐 200장, 300장 된다고 뭐 언제나 이래 작업하겠습니까? 물론 뭐 필요하다면 해야죠. 그렇지만 친절한 포토샵에서는 액션 기능이 있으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서 저는 스톱을 하겠습니다. 왜 스톱 하냐면 스톱. 이 쓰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쓰는 기능. 그러면 조금 전에는 전체를 불러와서 했죠. 전체를 불러와서 했는데, 그러면 전체를 불러오지 않고 한 장 한 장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장 한 장. 한 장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한 장을 불러왔는데 이게 왜 안 불러와지죠? 이렇게 불러오면 여기서 액션을 만약에 하고 싶다 이러면 쭉 내리면 이제 있겠죠. 이렇게 여기서 축소에 들어가서 F3라고 되어 있죠. F3를 여기서 클릭을 해도 됩니다. 이러면 축소됐죠. 쭉 지금 작업하고 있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가보면 이 작업이 됐습니다. 9057, 9057, 9057 작업되어 있죠. 여기 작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F3를 만약에 설정을 안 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F3를 단축키를 설정 안 했다 그러면 이 축소해 놓고 이 플레이를 누르면 됩니다. 만약에 안 하셨다면 그러면 이제 57을 지우고 57을 지웠습니다. 지우고 이것을 처음으로 갖다 놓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F3를 조금 전에 눌리면은 착 작업이 됐죠. 근데 만약에 F3 단축키 설정 안 했습니다. 그러면 F3에다가 놓고 요 아래 플레이 버튼 있죠. 플레이 버튼 눌러도 됩니다. 자기가 작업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9057을 작업했는 걸 보면 이렇게 작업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액션을 사용할 때는 단축키로 해도 되고, 단축키를 설정을 미처 안 했다 이러면 여기 놓고 아래 플레이 버튼 눌러도 된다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